살이 잘 빠지다가 갑자기 안 빠지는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돼요. 자, 안녕하세요. 헬린이모히또입니다. 좀 더 빨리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올리기 위해서 지금 메모를 해놔가지고 약간 읽는 식으로 하는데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보면서 하더라도. 지난 영상 중에서 저희가 이제 다이어트를 할 때 착각하면 안 될 것들에 대한 내용 중에서 다이어트 초반에는 수분 감량으로 체중만 빨리 내려가다가 진짜 체지방이 빠질 때는 느리게 빠지는데 그건 정체기가 아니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착각이 아닌 진짜 정체기를 겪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라고 생각해요. 식단도 잘 챙기고 운동도 올바르게 잘하면서 체중 감량이 꾸준히 진행 중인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을 다뤄보려고 해요. 다이어트라는 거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 그 전 영상 첫 번째, 그 전 영상 두 번째, 세 번째 영상을 꼭 정주행을 해주시고 여기까지 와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크게 될 거예요. 훨씬 더 이해도도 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란 거는 내가 알고 있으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알고 있는 이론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랜 기간 체지방 감량을 하다 보면요, 진짜로 정체기가 왔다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누구나 다 겪는 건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체지방 감량을 하다 보면요, 분명히 흔히들 겪는 일이에요. 이 경우 역시 살이 빠지다가 안 빠지니까 일단은 먹는 양을 계속 줄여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분들 또한 결국에는 너무 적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는 겁니다. 살이 잘 빠지다가 갑자기 안 빠지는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돼요. 물론 살이 찌거나 빠진 원리는 먹는 양보다 더 쓰면 빠지고 덜 쓰면 찝니다. 이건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먹는 양이 많아서 안 빠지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이거는 결론적인 단순한 내용이에요. 우리 몸은 단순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이유가 확실히 있어요. 사람의 몸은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라고 하는 항상성이란 게 존재해요. 별탈 없이 지내던 지금의 상태가 가장 정상이라고 판단하고 그걸 유지하려고 하려고 하는 자체가 항상성이라고 합니다. 비만으로도 잘 살고 있다면 그게 정상인 줄 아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5년 또는 10년 동안 계속 꾸준히 내가 비만인 상태로 유지가 돼 있으면 지금 내 몸에서는 그것 자체가 정상이라고 인지하게 되는 겁니다. 쉽게 하나 예를 들면 귀걸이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갑자기 귀를 뚫으면 원래의 상태로 회복하려고 해요. 이게 구멍이 우리가 막히는 거를 막으려고 계속 뚫어놓으면 그 상태가 정상인 줄 알고 회복을 안 합니다. 이것도 이제 하나의 항상성의 일종입니다.
항상 유지되던 체지방이 계속 사라지면 몸이 잘못되고 있다고 불안하다고 다시 복구시키려고 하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오랜 기간 잃어버리고 많이 잃을수록 그 작용이 더 강해집니다. 그 작용이 강해지는 만큼 적게 먹고 많은 운동을 해도 잘 안 빠지려고 하실 거예요. 다이어트 오랫동안 잘해왔는데 뭘 해도 안 빠지니까 여러분들에게 정체기라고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럴 때는 살을 많이 빼왔으니까 이쯤에서 잠깐 쉴 겸 먹는 양을 늘려서 체중을 조금 올려보는 겁니다. 계속 체지방을 잃어오기만 한 내 몸에게 이제 그만 뺏을 테니까 불안해하지 말라는 뜻으로 보상을 조금 해주는 거예요. 체지방을 조금 돌려주면서 이제 안 뺏을 테니 괜찮다고 몸을 일종의 속이는 거죠. 그러면 몸에서는 아, 이제 다시 돌아가는구나 라고 안심을 하게 될 겁니다. 그때 다시 하던 대로 식단을 조절하고 감량을 진행하면 조금 찌운 이 체중을 다시 빼는 거는 금방이고 정체됐던 구간에서 더 내려갈 수 있는 거예요. 먹을 거로 방심하게 만들고 다시 공격하는 전략이에요. 흔히 말하는 치팅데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이러한 원리예요. 대부분이 주말에 하루만 먹고 싶은 음식을 먹는 개념으로 치팅데이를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조절만 잘한다는 가정하면 나쁘지 않은 방법이에요. 제가 직접 해보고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몸의 불안함 자체를 해소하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한 가지 우려되는 게 있어요. 하지만 이 방법을 정말 필요할 때가 아닌 섣부른 판단으로 무분별하게 자꾸 적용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게 치팅데이가 아닌 폭식으로 맞춰진 감량과 요요의 무한 반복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더 좋은 거는 다이어트 시작할 때 몸에서 뺏긴다는 사실을 최대한 느끼지 못하도록 매우 느리게 감량하면 정체기 또한 쉽게 오지 않아요. 변화하는 몸에 계속 적응을 하면서 내려가는 거예요. 끼니 수를 늘리면 좋은 이유도 여기에서 바로 적용되는 거예요. 지방을 계속 잃더라도 영양소가 긴 텀 없이 자주 들어오면 애초에 불안해하지 않고 괜찮다고 판단하여 복구하려는 작용 자체가 줄어듭니다. 끼니 수를 늘리는 건 하루 총 먹는 양을 그대로 먹되 나눠서 분할을 해서 여러 번 드시라고 말하는 거지, 그만큼 하루 먹는 양을 늘리라고 얘기해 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단기간에 빼는 것, 그리고 적게 먹고 빼는 것이 안 좋은 이유예요. 잘 먹으면서 살을 빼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몸의 목표치까지 살을 빼고 나면 이 상태가 정상이라고 몸이 인식할 수 있도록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 자체가 다이어트예요.
다이어트는 우리가 보면 그래서 평생 한다고 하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진지하게 이건 제가 마음속으로 해드리고 싶은 말인데, 살찌고 나서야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에 스스로 혐오감을 느끼고 남들한테도 뭔가 피해의식을 느끼면서 그렇게 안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PT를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시즌기처럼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름 시즌에 오시거나 아니면 1년에 2번 정도의 다이어트를 하시는 거예요. 다이어트는 평생 가는 거예요. 습관성 시즌이라고도 불리죠. 그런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마치 다이어트를 헤어샵처럼 미용실을 가는 것처럼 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하셔서 그걸 유지하는 것 자체가 다이어트라고 생각합니다. 다이어트라면 항상 힘들게 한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게 하실 수 있도록 만전의 준비를 하셔서 유지하고 그것을 꾸준히 끌고 나갈 수 있는 다이어트가 됐으면 싶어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많은 분들이 도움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세요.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그러면 헬린이 모히또였습니다.
You'll find yourself, you'll find yourself.